안녕하세요. 저는 필리핀 마닐라 만민교회 성도 알똘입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몸을 움직이는 일들, 이것이 너무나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
전 이 동네에서 작은 슈퍼를 하고 있는데요. 알똘 성도님과는 만민에서 만나기 전부터 아는 사이였어요. 제가 처음 봤을 때만 해도 참 건강하셨는데요. 작년에 몇 달 동안 동네에서 볼 수가 없었어요. 동네 사람들이 말하길 뇌졸중으로 쓰러졌다고 했었습니다. 몇 달 후 다시 봤을 때 알똘 성도님은 잘 걷지 못했었고 누군가 항상 부축해줘야 하는 상황이었어요.
이천십칠 년 칠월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. 그 후 몸에 마비가 와서 침이 흘러나와도 제 스스로 조절할 수도 없고 참으로 참담했습니다. 일어나지도 못하고 자꾸 넘어졌기 때문에 지팡이 없이는 혼자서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.
그러던 어느 날 알똘 성도님이 지나가는 것을 봤는데요. 죽고 싶어하는 것처럼 괴로워 보였어요. 왜냐하면 여러 번이나 차도 쪽으로 뛰어드는 것을 봤기 때문이죠.
그래서 저는 알똘 성도님을 볼 때마다 만민교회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. 지난해 말 마침 교회에서 손수건 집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. 큰 기회라고 생각했지요. 그래서 마닐라 만민교회 창립 예배와 손수건 집회에 모시고 갔습니다.
저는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. 정말 지팡이 없이 걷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손수건 기도를 받을 때 환한 빛을 느꼈습니다. 저 자신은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에 치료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. 그리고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었습니다.
알똘 성도님이 마닐라 만민교회에 가서 손수건 기도를 받은 후로 건강 상태가 크게 좋아진 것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. 부축이나 지팡이 없이도 혼자 걷게 됐었거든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적임을 믿습니다.
하늘을 나는 기분이에요. 더 이상 지팡이를 사용할 필요도 없고 몸이 가벼워서 잘 걸을 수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